요새 넷상에서 유행하는 괴담 있잖아요. 아, 저 그거 알아요. 커다란 저택 괴담. 모르세요?
어, 저도 들었어요. 101개의 방이 있는 저택, 아니, 문이었나?
황금색 문을 봤다는 사람도 있다던데 정말일까요?
황금색 문이요? 거기 문을 열면 금화가 와르르 쏟아지나?
실제로 보면 식겁할걸요? 그거 귀신의 집이거든요.
그 문을 본 사람이 그걸 열어보지 못했대요. 문손잡이를 잡은 순간 잠에서 깼다나? 아, 너무 아쉽지 않나요? 그 글을 남긴 사람이 하는 말이 그 문만 열었더라면 자기가 로또 1등에 당첨됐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자, 들어가서 촬영 준비합니다.
문 열어! 문 열라고! 정말 이 방이 맞아요? 다른 방도 마찬가지예요. 다 잠겨있고 아무리 노크를 해도 응답하는 사람 하나 없어요.
만약 나한테 무슨 일 생기면 널 죽여버릴 거야!
101개의 문이 있는 저택, 그 도시 괴담이요. 어디서부터 퍼졌는지 혹시 아시나요?
네?
그거 제가 퍼뜨린 이야기예요. 101개의 문이 있는 괴담, 그거 제가 만들고 퍼뜨린 도시 괴담이라고요.
왜요?
누구란 질문에 답은 없다. 만나고 싶었어요.